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번에 공부해볼 기업은 티씨케이, 독점 프리미엄 훼손, 하지만 여전히 1등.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낸드에 들어가는 소재를 만들고 있어요. 실리콘 소재, 실리콘 링 소재를 만들고 있는데요. 이게 주가가 최근에 많이 빠졌죠. 이유가 뭐냐? 지난해 9월 2일날 실리콘 이 소재에 대해서요, 특허 무효 판결이 나왔어요. 이 말은 뭐냐면 이제 이 기술은 이 회사의 것만이 아닌 거예요. 다른 회사가요, 이 기술을 가지고요, 물건을 만들어내도 된다는 소리겠죠. 그래가지고 최근에 어떤 회사였죠? 다른 회사가 이걸로 얘랑 소송한 회사죠. 이 티씨케이랑. 그 승자는 이제 지금 증설을 하고 있죠. 이쪽을. 증설을 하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주가가 오랜 기간 동안 확보했는데, 이게 어쨌든 이게 독보적 1위거든요. 여태까지 했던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요. 그 기술력 차이로 한동안은 그 기술력이 안 벌어진다라는 거죠. 독보적 지위 확보했던 valuation 프리미엄을 얻기 때문에요. 이게 여전히 이 하락한 게 과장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과도한 하락으로 투자 매력도가 상승했다. 최근 메모리 가격 하락세에 주춤해서 했는데, 이번에 이제 3D 낸드 쪽은요, 고단화가 계속되고 있어요. 낸드라는 건 SSD 같은 부품을 말하는데 메모리 부품인데요. 이쪽이 계속 고나다, 고단화, 이게 기술력이 좋아지면서 높이층을 쌓는 건데, 이거가 할만할수록 실리콘 수요가 늘어나요. 그래서 좋고, 특히 상반기에 고객사 낸드, 그러니까 상반기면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죠, 고객사. 이쪽이요, 낸드 설비 증설에 대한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점에서도 좋다라고 하네요. 2022년도는요, 매출액이 12%, 영업이익은 10%로 22년도에는 두 자릿수 성장률을 나타낼 투자 매력을 어필하는 것으로 전망이 된다. 목표 주가는 하향했지만요, 섹터 내에선 top pick이래요. 동사에 대한 목표 주가는요, multiple 20, multiple 20을 적용했대요. Multiple 20이면 뭐 맞긴 한데, 성장률이 10%대면 뭐, 근데 솔직히 조금 아쉽긴 하네요. 10%대면 조금 아쉽다고 봐요, 제가 봤을 땐. 왜냐하면 이 회사가 증설 같은 걸 안 하기 때문에 10%밖에 일어날 수 없을 거예요, 아마. 시가총액 1조 3천억, 1조 4천억 정도 되고, 부채 비율은 12%로요. 영업이익률이 짱이에요. 역시 소재 회사 중에서도 top top top인 영업이익률 37%, 거의 37, 38% 정도 나왔는데요.
되게 좋은 거예요. 영업이익률 높다는 건. 이런 회사들은 만약에 수요만 괜찮다면 증설을 계속 해가지고 매출액만 늘려주면 돈을 찍어내는 회사들이 있죠. 그래서 증설 막 발표를 하고 주가가 많이 달리는 회사들이 있는데 TCK는 그거에 대한 부담이 있었는데 증설을 안 했어요. 증설을 안 하고 현재 상태 유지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했을 때 이게 성장하는 게 한계가 있어요. 아까 말했듯이 10% 정도? 10% 정도 성장인데 이번 연도에는 한 지금 성장률이 한 20%에서 30% 정도 성장을 했지만 이게 이제 10%대로 20년도에도 한 30% 성장했는데 그럼 이제 성장이 거의 다 이제 성장률이 낮아지잖아요. 근데 성장이 거의 다 됐다는 거예요. 꽉 찼다는 거죠. 거의 캐파가. 그렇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주가 측면에서 한번 보면 얘가 바닥이냐? 야, 얘 지수보다 강한 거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게 솔직히 쉽지 않다고 봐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뭐 지수보다 강한 종목이라고 보기에는 솔직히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해요. 확실히 여기에서 저번에 많이 초반에 얘가 많이 하락을 했고 그 하락한 부분을 이번에 받쳐줬죠. 그 받쳐줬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고 판단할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아직은 조금 애매해요. 아직은. 최근에 이제 이번에 하락장이 거의 여기 부분인데 이때 이후로도 계속 빠졌다는 거는 힘이 조금 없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힘이 좀 없다? 그 부분이 조금 아쉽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지금 멀티플이 20배인데 지금 실적으로는 멀티플이 몇 배죠? 18배? 내년 20배 정도 목표가를 잡고 영업이익률은 좋은데 성장성이 없어서 조금 아쉬워요. 현재 실적으로 봤을 때 영업이익률 따지면 나쁘지 않아요. 현재 실적은 나쁘지 않다. 이제 메모장을 키면요. 현재 실적 티씨케이 현 실적은 한 3점, 이제 1점에서 5점 만점에 준다면 한 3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뭐 엄청나게 뛰어난 건 아니지만. 그런데 미래 성장성은요? 미래 성장성으로 봤을 때는 3점, 2, 2, 4, 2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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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상승하잖아요. 10%. 10% 상승한다는 거는 원래 한 30% 상승하던 애가 얘 10%까지 둔화됐다? 이거는 조금 메리트가 없어요. 그러면 차트적으로 뭐 있죠? 이제 지수보다 강하다. 이거는 요것도 봤을 때 강한가요? 애매하다고 봐요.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고 봐요. 저는. 얘가 바로 안 오를 거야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 근처에서 횡보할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땐 그런데 그때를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바닥을 치고 상승한다면 그렇다면 괜찮을 수 있는데 지금은 살짝 애매해요. 살짝. 한 3점? 4점 줄 수는 없는 그런 점수. 그럼 합해 8점 정도 되겠네요. 합.
합 8점? 높은 점수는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티씨케이 이런 애들보다 소재 중에서는 오히려 현재 실적은 별로지만 성장성 있는 ISC? 이쪽이 더 나아 보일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주가는 가능하면 성장성을 더 높게 봐요. 그러니까 현재 실적보다 미래 성장성에 대한 점수를 더 많이 줘요. 이 회사 그 주식을 볼 사람 이제 투자를 할 때. 그렇기 때문에 뭐 제일 베스트는 뭐지, 반도체 후공정 업체인 뭐 네패스아크 정도, 아크나 아니면 뭐 테스나 뭐 그런 회사들이 있겠죠. 이런 회사들이 더 낫고요. 제가 봤을 때는 티씨케이는 조금은 매력적이지는 않다. 다른 애들에 비해서 매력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비교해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왜냐면 뭐 영업이익률 높고 괜찮지 않느냐, 이 회사가 망하지 않지 않냐라고 했을 때 맞는 말인데요. 그렇게 결국에는 저평가되는 기업들이 성장을 할 만큼 다 하다가 성장이 둔화되니까 돈이 빠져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저평가야 저평가야 그러다 계속 저평가되는 거예요. 그런 애들이 계속 빠지다가 어느 한순간에 저평가다 라고 하면서 한 번에 펑 튀어요. 근데 그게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 모르는 거고 계속 횡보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안정적으로 투자한다면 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가지고 있는 분들이나 있을 때는 여기에서 이렇게 한번 펑 튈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그때 매도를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봐요. 제가 봤을 때는. 많이 잡아준다면 14만원 정도? 14만원 정도까지는 오른다면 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14만원 정도까지. 몇 프로 정도 될까요? 그럼 이 근처에서 매도하는 게 가장 베스트죠. 16% 정도인데. 13만원에서 14만원 사이에서 좀 상승세가 보인다면 정리하는 게 베스트 같습니다. 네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종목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